생텍쥐페리의 유명한 소설 어린 왕자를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이 어린 왕자에는 자신이 살던 행성에서 꽃을 좋아했지만 그 꽃이 보여주는 반응에 실망한 한 어린 왕자가 등장하죠. 그래서 그 실망함을 가지고 여러 행성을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지구를 찾아오죠. 이 지구에서 그는 여우를 만나고 조종사를 만납니다. <clears throat> 여우를 만난 어린 왕자는 같이 놀아달라고 요청을 하죠. 그때 어린 왕, 아, 여우가 어린 왕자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너는 나에게 길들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함께 놀 수 없어. 너는 아직 길들여지지 않았어 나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자 어린 왕자가 도대체 길들여진다는 게 뭐야? 아, 자꾸 이, 이 여우에게 묻습니다. 그때 이 여우가 이렇게 대답해요. 길들여진다는 것은 친해지는 거야. 아, 친해진다는 것은 바꿔 말하면 서로에게 길들여지는 것이고, 길들여지는 것이 친해지는 것이다. 어, 그러면서 여우는 다시 이렇게 설명을 하죠. 너는 아직 나에게 다른 수많은 아이들과 다를 바가 없는 그 한 아이에 불과하지. 그러나 내가 나를 길들이고 친해지면 우리는 서로 떨어질 수 없게 되지. 너는 나에게 있어서 세상에서 단 한 사람뿐인 그런 사람이 되고, 나는 너에게 있어 둘도 없는 친구가 될 거야. 길들여진다는 것이 사랑의 관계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그렇게 말해요. 네가 기꺼이 나에게 길들여지면 그 특별한 사랑의 관계를 맺는 것이고, 그때 너는 세상의 수많은 아이들 중에 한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는 특별한 한 사람이 되고 무엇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그런 대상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생텍쥐페리는 길들여지다 이 개념을 이 소설에서 소개하는데, 그래서 그 후대에 이 개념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회자가 되기도 했죠. 길들여진다. 사랑의 관계를 그렇게 설명한 것입니다. 사랑의 특별한 관계를 맺기를 원한다면 서로에게 길들여질 마음의 준비를 가지고 기꺼이 상대방에게 길들여질 수 있어야 한다. <clears throat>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문제는 사람들이 잘 길들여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은 굴복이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부부의 관계, 연인의 관계, 또 뭐 부자지간의 혹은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길들여질 마음을 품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는 겁니다. 나는 나이고 내가 우선이고 내 영광, 내 유익이 먼저라고 받아들여져서 그래서 길들여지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 결과 우리는 그 어떤 관계에서 어려움들을 많이 겪게 되어 있다는 거죠. 서로에게 길들여지기를 원치 않고 거부하게 되면 우리는 관계에서 실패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사람은 세상에서 수많은 관계 속에서 살지 않습니까? 태어나면서부터 관계를 맺고 죽을 때까지 관계를 맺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요. 근데 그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상대방이 주는 어떤 풍성함과 기쁨을 누리기도 하지만, 하지만 수많은 어떤 관계에서 실패하기도 하고 어려움을 겪기도 하는데 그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 생각해 보면요, 그것은 상대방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는 거죠. 내가 그 상대방을 인정하고 그 상대방이 원하는 모습으로 나를 새롭게 만들어가고 또 때로 필요하다면 굴복하고, 그래서 기꺼이 그에게 길들여지기를 우리가 원치 않기 때문에 관계에 어려움을 겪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역으로 말하면 좋은 관계를 맺기를 원한다면 기꺼이 우리는 우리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게 상대방에게 길들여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특별한 언약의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다 받아들여요. 그런데 정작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의 관계, 언약의 관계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길들여져야 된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받아 누리지 못하게 되고요. 길들여지지 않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지 않으시거든요. 하나님께서는 그 길들여진 사람을 사용하시고, 그리고 그렇게 쓰임받는 사람에게 풍성한 그런 복을 내려주시는 분이신데, 그 관계를 맺지 못해서 우리의 영적인 여정에서 궁핍함과 또 빈곤함을 느끼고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성경에도 길들여짐이라고 하는 이 표현과 비슷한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개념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 개념이 온유라고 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 길들여진 사람, 그런 사람을 온유한 사람이라고 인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동시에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고 관용을 베푸는 사람이 되고요. 그런 온유한 사람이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 사람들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 온유함을 사도 바울은 성령의 열매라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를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는데 오늘은 그 여덟 번째 시간 아닙니까? 이 온유라고 하는 이 열매를 사도 바울은 성령의 열매라고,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 성령으로 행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맺는 열매라고 소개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성령의 열매로 온유함의 인격적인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함께 생각해 보는, 그래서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서 온유라고 번역되는 헬라어 단어는 프라우테스 혹은 프라위테스라고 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이 프라우테스라고 하는 단어는 야생의 상태에 있는 동물이 길들여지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물이 있어요. 동물은 본래 야생에서 태어나서 자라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동물이 자라나서 힘을 얻게 되는데, 그런데 그 동물이 주인에게 유익이 되려면 길들여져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소를 키우시는 그런 모습을 보신 적이 있잖아요. 송아지가 납니다. 처음에는 풀어 놓아요. 근데 어느 시기가 되면 코를 뚫어서 그 소의 힘을 주인의 유익을 위해서, 농사를 위해서든 혹은 어떤 무거운 짐을 나르는 것이든 이렇게 주인의 유익을 위해서 그 힘을 통제하게 되는데, 그렇게 제어되고 통제되는 힘, 이것을 온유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유명한 성경의 주석자 그 바클레이라고 하는 분은 이 프라우테스라고 하는 개념을 그렇게 길들여진 그런 힘, 동물의 모습을 적용하는 것이다, 이렇게 동의하면서 이렇게 설명한 적이 있어요. 본능과 충동과 격정을 억제하고 자제하는 상태. 여러분, 온유함은 본래 가지고 있는 본능이나 충동이나 격정이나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잃어버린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 속에 본능도 있고요, 충동도 있고요, 어떤 순간엔 격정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그러지만 그것이 절제되고 그리고 억제되고 자제되는 그런 상태를 지켜가는 것, 이것이 온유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 주인에게 유익이 된다는 거죠. 어떤 분은 이 온유함을 설명하면서 그 양치기와 함께하는 개의 모습을 그 소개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 유, 어, 그 목축의 문화가 발달한 그런 지역을 여행하시면서 보신 적이 있겠습니다만, 수많은 양떼들을 돌보는 목자는 혼자서 이쪽으로 옮기고 저쪽으로 옮기면서 양떼를 몰아가기 어려워요. 그러면 그 개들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개를 명령해서 개가 이쪽으로 달려서 반대 방향으로 양들을 몰아가기도 하고, 또 주인이 어떤 신호를 주면 개, 개들이 또 다른 방향으로 가서 양떼의 방향을 결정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죠. 여러분, 그렇게 주인의 뜻에 따라서 이쪽으로도 가고 저쪽으로도 가는 그 모습이 바로 온유함이라고 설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그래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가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 곳에서 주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 기꺼이 자신의 뜻과 생각을 자제하고 억제하고 주님의 유익을 위하여 주님의 도구가 되어서 자신에게 주어진 힘을 주인을 위해서 사용할 줄 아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온유한 사람이라고 인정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 뭘까를 이야기하면서 온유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말씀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 가운데서 확인할 수 있는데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 말씀이죠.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여러분, 디모데는 누구입니까? 사도 바울에게 디모데는 평생의 동역자였어요. 믿음의 아들이었어요. 다른 동역자들이 세상을 향해서 도망하기도 하고 다른 일들 때문에 사도 바울을 남겨놓고 도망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디모데는 끝까지 사도 바울과 함께한 사람이었어요. 사도 바울이 믿을 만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에베소 교회의 목회를 이 젊은 디모데에게 맡겨서 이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를 사역하기도 했잖아요. 그 사역자, 주님의 일을 하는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권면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네가 젊은 나이에 주님의 교회를 섬기는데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온유함이라고 가르쳐 주는 거죠. 어, 때로 주님의 일을 할 때에 거역하는 사람도 만나겠지만 심지어 거역하는 사람을 향해서도 온유함으로 대하라, 훈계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온유함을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투지 말라는 거예요. 절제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죠. 그 온유함이 있을 때에 주님의 종으로 주님의 손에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일을 할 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주님은 주님의 일을 위하여 어떤 사람을 부르시는데요. 그리고 그 도구로, 종으로 사용하시는데 어떤 사람을 부르실까? 생각해 보면 주님은 세상에서 가장 힘 있는 사람도 부르실 수 있고요. 세상에서 아이큐가 가장 좋은 사람도 부르실 수 있고요. 세상에서 권력을 가진 사람도 하나님 원하시면 부를 수 있다고 저는 믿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 안 부르시고 왜 우리 같은 사람을 부르셨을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주님의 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 그것은 온유함이기 때문이에요. 주님의 손에 기꺼이 들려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주님의 능력과 뜻에 따라 통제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그래서 그 온유함을 지켜갈 줄 아는 사람들, 그들을 주님께서 주님의 일을 위하여 사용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원하시면 그 온유한 모습으로 깎아가시기도 하십니다. 빚어가기도 하십니다. 저는 그 대표적인 사람을 모세라고 생각해요. 성경이 인정하는 가장 온유한 사람, 온유함의 대명사와 같은 사람을 모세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오늘 민수기 십이 장의 말씀을 보는데 민수기 십이 장 삼 절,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니라.
여러분, 최상급이잖아요. 모세가 최고라는 거예요. 뭐가요? 온유함이요. 그 온유함이 지면에 있는 사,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더한 사람, 가장 승한 사람, 가장 큰 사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온유한 사람이라고 인정해 주시잖아요. 여러분, 모세의 이 온유함을 인정받는 이 장면이 마치 무대의 세팅처럼 오늘 본문 십이 장, 십이 장의 앞부분에 나오죠. 여러분, 이 십이 장의 앞부분에 등장하는 인물이 둘이 있는데 하나는 미리암이고 하나는 아론입니다. 여러분, 미리암과 아론은 어떤 모습으로 등장해요? 모세의 온유함을 돋보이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왜요? 분노하는 사람으로 등장하거든요. 비난하고 비방하는 모습으로 등장하거든요. 모세가 구스 여인을 아내로 삼았어요. 여러분, 이 구스는 오늘날로 말하면 에디오피아 지역에 있었던 그런 민족이에요. 그러니까 이방인이 있잖아요. 모세가 이방인 여인을 받아들였다고 해서 이 미리암과 아론은 그를 향해서 비방하고 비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미리암과 아론이 누구입니까? 인간적으로는 모세에게 가장 친밀한 누이이고 형 아닙니까? 누이와 형이 비난하고 비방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요. 근데 여러분, 그 비방과 비난 이후에 모세의, 모세의 반응에 대해서 성경은 침묵합니다. 모세가 미리암과 아론이 비방할 때 뭐 불러서 꾸짖었다거나 혹은 리더로서의 권위를 내세우면서 그러면 안 돼 라고 그들의 입을 봉했다거나 혹은 자신에게 주어져 있는 어떤 물리력을 동원해서 그들을 향해서 책망을 했다거나 그렇게 하지 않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그때 여러분, 모세를 대신해서 누가 나서시냐면 하나님 나서십니다. 하나님께서 미리암과 모세를 주 앞으로 부르세요. 그리고 뭘 깨우쳐 주셨어요? 모세는 특별한 나의 도구다라고 하는 것을 깨우쳐 주십니다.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는 내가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모세를 향해서는 내가 대면하여 그에게 나를 보여주었다. 그리고 내가 모세를 향해서는 직접적으로 말을 했다. 모세는 나에게 특별한 그런 일꾼이고 나에게 특별한 도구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 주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그 모세의 모습을 뭐라고 말씀하냐면 온유한 사람, 온유함이 지면에서 가장 높, 큰 사람이라고 인정해 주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네, 여러분, 모세는 본래 온유함이라고 하는 이 개념과는 어울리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모세의 모습을 여러분 기억하시잖아요. 모세에게는 여러분 화도 많았고요, 불같은 성품을 가진 그런 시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온유한 사람으로 빚으신 거예요. 모세의 인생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십 년 단위로 그를 잘라서, 잘라서 그의 인생을 이해할 필요가 있잖아요. 여러분, 첫 사십 년은 모세가 어디서 살았어요?
애굽의 왕궁에서 살았어요. 왕자로 살았어요. 여러분, 왕자로 살아가는 모세에게는 겸손함이나 온유함이 여러분 필요한 덕목이 아니었어요. 마음껏 자신을 높이고 자신을 주장하고, 심지어는 여러분 동족인 히브리 사람들을 강제 노역시키는 애굽의 이 지휘관을, 이 노역, 이 그 일을 하는 사람을 그가 분노를 하면서 그를 죽이잖아요. 그리고 파묻어 두잖아요. 여러분, 사람을 죽이는 만큼 분노에 휩싸이고 사로잡힐 수 있는 사람이 여러분 모세였다는 거죠. 그런 모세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낮추시고 깎아 가십니다. 그 사십, 나머, 그 후에 사십 년은 그를 어디로 이끄시냐면 미디안 광야로 이끄세요. 그리고 그에게 목동으로 살게 하시잖아요. 여러분, 그 광야에서 목동으로 살아가는 모세가 뭐 주목받는 사람이었겠어요? 거기서 목소리를 높인다고 누가 알아주었겠어요? 여러분, 아무것도 갖지 못한 사람이었고 그는 낮추고 낮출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를 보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겠다고, 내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는 일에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고. 하나님께서 다 낮추시고 그리고 깎으시고 빚으시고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으로 자신을 낮추는 모세를 부르셔서 주님의 일을 맡겨주신 겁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주님께서는 주의 일을 감당하게 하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처음부터 온유한 사람은 없어요. 인간은 모두 다 본능을 가지고 있고요, 충동도 일어나고요, 격동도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그것을 다 이미 극복하고 해탈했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모세도 그랬어요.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께서 빚으시고 깎으시고 온유한 사람이라고 인정받았지만, 여러분 그의 사역을 더 따라가다 보면요, 여러분 십육 장에 넘어가면 모세가 분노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때도 나단과 그 아비람과 고라와 이런 사람들이 반역을 일으키잖아요. 그리고 그 모세를 향해서 모세의 리더십에 대해서 반역하고 거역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때 모세가 어떻게 하냐면 분노하여, 이런 말씀이 나와요. 분노하여 여호와께 여짜오되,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분노가 그에게 사라진 것이 아니었어요. 근데 달라진 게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 이 반역자들이, 고라를 비롯한 많은 지휘관들이 모세를 반역할 때 그가 보여준 반응이, 첫 번째 반응이 뭐냐면 그가 주께 엎드려, 이렇게 말해요. 주께 엎드려. 여러분, 반역하는 사람을 꾸짖고 억누르고 징계하고 그런 것이 먼저가 아니었어요. 주 앞에 엎드렸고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여짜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모세가 온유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온유함을 인정받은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손에서 온유한 사람으로 빚어 가시는 그 결과 그는 온유한 사람이 되었고 온유함을 인정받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주의 종으로 끝까지 사용하시고 버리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주의 종의 조건은 온유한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주께 기꺼이 길들여지는 사람이 주님의 손에서 주님의 일을 위하여 쓰임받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동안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은 다 달라요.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도 다르고 우리에게 주신 직분도 다르고 직책도 달라요. 근데 우리가 어떤 주의 일을 하든 공통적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우리의 자세에, 우리의 내면에, 우리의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어야 되냐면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주님의 손에 쓰임을 받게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동안 어떻게 온유함을 지켜갈 수 있을까? 그런 질문이 가능하잖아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저는 디모데에게 주시는 사도 바울의 권면에서 다시 발견하고 싶어요. 어, 여러분, 디모데에게 보낸 사도 바울의 권면 어, 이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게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여러분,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서 권면하는데 그 권면의 가장 앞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주의 종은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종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할 수 있을 때에 우리가 주님 앞에서 자기를 드러내거나 자랑하거나 주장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게 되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종이 뭐 자랑할 게 뭐 있어요? 종이 뭐 자신의 뜻을 앞세울 게 뭐 있어요? 종이 뭐 자신의 계획을 얘기할 게 뭐 있어요? 종이 뭐 자기의 영광을 추구할 게 뭐 있어요? 여러분, 종은 그저 주인이 하라면 하라는 대로 하는 것이고요, 주인의 영광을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헌신하는 사람이고요, 종은 주인의 뜻 앞에서 굴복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주의 종의 모습이라는 거죠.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는 주의 종이라고 하는 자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고요. 그래야 온유할 수 있다고요. 여러분, 종이라고 하는 이 이름을 우리가 주님의 백성들로, 주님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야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날 수 있고 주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지난 오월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성 프란시스코를 여러분 기억하시죠? 참 좋은 그런 그 사역자구나 라고 하는 그런 평가를 받았고, 그분의 많은 일화와 또 많은 기사와 많은 이야기를 남기고 하나님 앞에 돌아간 그런 분이신데요.
그분이 그렇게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남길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 제가 그분에 대한 기사 가운데 주목해서 보았던 내용이 하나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이분은 교황에게 주어진 공식적인 호칭들이 쭉 있는데요. 그 호칭 가운데서 자기 자신이 가장 소중하게 여긴 호칭이 하나가 있었대요. 그것은 하나님의 종들의 종이라고 하는 그런 호칭을 가장 선호하고 자기 자의식으로 가지고 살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종들 가운데서도 종이다. 여러분, Servus Servorum Dei, 라틴어로는 그렇게 표현하는데요. 하나님의 종들 중에서, 그들 중에서도 나는 가장 작은 종이라고 그는 스스로를 낮추고 살았다는 겁니다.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이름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자신을 낮추지 않으면 우리는 본능이, 충동이, 격정이 계속해서 일어나서 자기 자신을 주장하고 자기 자신을 자랑하고 자기 자신을 높이기를 원하는 마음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기 때문이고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주님의 손에 붙들릴 수 없게 되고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게 되고 도리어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 있기 때문이죠. 최근에 한국교회의 현상들 가운데서 제가 보기에는 안타깝고 죄스러운 일들이 뭐냐면, 목회를 하시는 분들, 저를 포함해서요, 목회를 하시는 분들 가운데서 종의 모습을 잃어버린 분들이 너무 많이 있다는 거예요. 목소리가 커집니다. 높은 자리를 탐합니다. 자기를 주장합니다. 자기 권위를 강조합니다. 그리고 곧은 목을 가지고 삽니다. 그 최근에 어떤 행사에 가서 제가 사회를 본 적이 있는데요. 이 행사에 참여한 분들 가운데 우리 광주 지역의 기독교 교계의 어떤 단체의 회장이 한 분이 계셨어요. 이분이 이 행사에서 무슨 축산가 뭔가를 하시면서 의전을 강조하더라고요. 자신에 대한 의전이 중요하다. 그러면서 이분이 의전을 못한 케이스라고 말하는 것이 저희 교회에서 매년 모이는 오일팔 기념예배 때 자신이 참석했는데 자신을 뭐 격려사도 안 시키고 축사도 안 시키고 그랬다고 의전에 실패했다고 불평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분이 넘어갔어요. 불안당 같은 사람들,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제가 그 말 듣는데 참 거북했어요. 그리고 불편했어요. 제가 그 모임의 사회자였기 때문에 제가 즉각적으로 딴 반론을 할 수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래도 온유한 사람 아닙니까? 제가 참았어요. 근데 참 불편했어요.
의전 좋죠. 여러분, 의전은 다른 사람들이 존경하는 마음 가지고 높여줘야 의전이 되는 거죠. 내 의전을 자신이 강조하면 추해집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없습니다. 주의 종이라고 하는 자의식을 잃어버리고 살면 자신이 드러나고 자신을 높이기를 원하는 마음을 갖고 살게 되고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이루지 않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은 뭐 무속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무슨 대단한 기운이 아니에요. 성령은 인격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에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이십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말씀해 주신 분이에요. 여러분, 그러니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그 안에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고 성령으로 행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증거는 온유함과 겸손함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온유와 겸손함은 함께 가는 거예요. 서로 보충하는 거예요. 여러분, 겸손한 태도가 있어야 온유함이 채워질 수 있다는 거죠. 성령은 그 온유함과 겸손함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사람을 주님은 사용하시고요, 그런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복을 약속해 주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여러분, 온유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복이 있다는 말이에요. 여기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말은 물리적인 공간으로서의 땅을, 토지를 말씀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땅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기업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일을 감당하며 온유함을 지켜가는 사람들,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게 되어 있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 온유한 사람이 그런 영원하고 참된 복을 누릴 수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성경에 말씀하는 온유는요, 나약함이 아닙니다. 성경에 말씀하는 온유는요, 뭐 부드러운 성품이거나 우유부단함 그런 태도나 이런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말하고 있는 온유는 하나님께 붙들려서, 하나님께 길들여져서 하나님께 기꺼이 쓰임받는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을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온유함의 열매를 모든 관계 속에서 맺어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성령에 따라 살겠습니다. 주님의 성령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심을 기억하며 저희들도 성령 안에서 온유함과 겸손함의 열매를 맺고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늘 강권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